할렐루야. 우리 옆에 성인사합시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우리 말씀의 제목을 읽어봅시다. 시작. 이리 가운데 보내십니다. 이리는 늑대와 같이 이 양을 잡아먹는, 양을 공격하고 잡아먹는 짐승인데, 그러면 양은 누구냐? 양은 우리입니다. 우리를 어디로 보내시냐? 이리 가운데 보내신다. 우리가 말씀을 듣고 은혜를 깨닫고 예배를 드리고 나면 여기 앉아서 재밌으니까 우리끼리 살자고 하는 것이 아니라 어디로 가야 되냐? 이리 가운데로 가야 되는데, 이리는 어디를 말하냐? 이 세상을 말합니다. 이 세상에 가야 합니다. 근데 이 세상에 가는데 어떻게 가느냐? 멍청하게, 어벙하게 아무것도 모르고 가는 것이 아니라 뱀처럼 지혜롭고 비둘기같이 순결한 모습으로 가야 합니다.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지혜를 가지고 세상에 나가서 영적 분별력들로 싸워야 되고, 비둘기처럼 여전히 세상과 타협하지 아니한 순결한 모습을 가져야 한다는 겁니다. 오늘 이 말씀을 나눌 때에 이 지혜가 저와 여러분 안에 있기를 소망합니다. 십 장 일 절에 이후에 주께서 달리 칠십 인을 세우사 친히 가시려는 동, 각동 각처로 둘씩 앞서 보내시며 했습니다. 칠십 인을 세워 보낸다. 예수님의 제자는 몇 명입니까? 열두 명이니까 칠십 인을 세웠다라는 것은 또 다른 마, 많은 사람들을 세워서 일을 하게 했다라는 거예요. 교회는요, 계속적으로 세워나가야 된다. 세워가야 된다. 교회도 세워가야 되고, 교회 안에 직분자들과 사역을 맡은 사람들도 계속 세워가야 된다. 그것이 살아있는 교회의 모양이다. 우리는 계속 세우는 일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더더욱 나아가서 우리 모두 다가 세워진 자들이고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맡은 자들이다 라는 겁니다. 그래서 네가 해야지 나는 안 할 거야 라는 것이 아니라 모두 다, 우리 모두 다, 옆에서 한번 보시죠. 우리는 모두 다 복음을 맡은 자입니다. 그럼 복음을 맡았으니까 뭘 말해야 됩니까? 뭘 보여야 됩니까? 복음을 보여야죠. 복음을. 예수 그리스도를 보여야 되죠. 복음을 보여야 된다는 거예요. 뭘 말해야 되냐? 이 복음을 말해야 된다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구원을 얻는 이 복음을 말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칠십 인을 세웠다. 근데 따로 세웠다. 열두 명이 포함된 것이 아니라 따로 칠십 명을 세워서 이 사역을 하게 하셨다. 각 동네와 각 지역으로 둘씩 짝을 지어 보냈다. 그래서 전도할 때 혼자서 하는 것도 좋지만 둘이 짝을 지어서 하는 것이 더 유익하다. 한 명이 복음을 전하면 옆에 사람은 같이 기도하고, 예, 막 눈 감고 막 방언으로 막 기도해버리면 안 되고, 예, 조용히 위에서 기도하고 돕고 그렇게 해야 된다.
이 절에 이르시되 추수할 것은 많되 일꾼이 적으니 그러므로 추수하는 주인에게 청하여 추수할 일꾼을 보내주소서 하라 했습니다. 그럼 우리가 이 말씀 가운데 우리에게 기도 제목을 하나 주는 겁니다. 교회는 항상 뭘 해야 된다? 복음을 전해야 되고, 그죠? 복음을 전해야 되고, 방금 얘기했잖아요. 어디 갔다 오셨어요? 복음, 교회는 복음을 전해야 되고, 성도들은 세상에 나가서 복음을 전해야 되고, 이래서 뭐 한다? 우리는 무슨 기도한다? 일꾼을 보내주시옵소서 기도해야 된다. 그래서 저는 이런 기도할 때 참 자신 있어요. 하나님, 우리에게 일꾼을 좀 보내주십시오. 여기 너무 어린애들이 많습니다. 여기 어린 사람들이 너무 많습니다. 어? 어린아이들이 많습니다. 오늘 사모님 기도하실 때도 어린 자들이 자라서 어? 그 키가 자라고 그 지혜가 자라서 하나님과 사람 앞에 사랑스러워 가기를 원한다고 기도하셨는데, 그것처럼 어? 어디 봅니까? 말씀 안 듣고. 좋네. 뭘 해야 됩니까? 일꾼을 보내달라 기도해요. 일꾼을. 우리 교회에 어린아이 같은 사람이 너무 많다. 어린아이 같은 사람. 어린아이 같은 사람이 많으니까 누구가 필요하냐? 그 어린아이들을 가르칠 사람이 필요하고, 그 어린아이들을 바로 세울 사람들이 필요하고, 그 어린아이를 손을 잡고 같이 가서 복음을 전할 짝이 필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우리는 야, 우리끼리 잘 맞으니까 너도 좋고 나도 좋고, 니도 선생이고 나도 선생이고, 니도 집사고 나도 집사고, 니 권사고 내 권사니까 우리끼리 짝지하자. 이게 아니라 나는 어린 사람, 연약한 사람, 믿음에서 멀어져 가는 사람, 주저앉아 있는 사람과 친구가 돼요. 그래 같이 일어나가지고 뭐합니까? 이 복음을 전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더더욱 또 하나님 앞에 뭘 구하냐? 그런 자들 일으킬 일꾼들을 보내달라. 왜? 그 일꾼들을 보내달라 기도해야 돼요. 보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삼 절에 갈지어다 내가 너희를 보냄이 어린 양을 이리 가운데로 보냄과 같도다 했습니다. 어린 양을 이리 가운데 보낸다 했으니까 우리가 이리입니까? 어린 양입니까? 어린 양이죠. 우리가 어린 양 같죠. 그러니까 우리가 어린 양 같이 너무 모르고 순진하다는 거죠. 어, 너무 모르고 순진하다는 거예요. 그 보면요, 교인들이 너무 순진해요. 너무 순진해요. 주일 예배를 드려야 되면 토요일은 어? 편히 쉬고 마음을 준비하고 예배를 준비하고 그래 와야지. 토요일에 뭘 하고 왔는지 주일날 오기 마음 눈이 캥해가지고 그게 너무 순진해요. 뭐 재밌는 거 있으면 실컷 놀고 하고 싶으면 진, 저, 그거 다 쫓아가고 그 어린 양 같아 자꾸 끌려간다는. 세상은 우리를 어떻게 하냐? 내버려 두지 않습니다. 우리를 삼키려고 하는 이리같이 우리를 자꾸 삼키려고 하는데 왜 세상에 자꾸 지냐?
우리, 우리 어린 양 같은 우리를 이리 가운데 보낸 것 같다. 믿음으로 잘 싸우고 이겨야 된다는 거예요. 사 절에 전대나 주머니나 신을 가지지 말며 길에서 아무에게도 문안하지 말며, 두 가지 얘기합니다. 아무것도 가지지 말고 문안하지 마라. 가지지 말라는 건 뭐예요? 뭘 의미하겠어요? 박예훈? 어제부터 묵비권 행사하는데. 이수연? 너도 배웠나? 같이 묵비권 행사하고. 서원태? 이 층이나 일 층이나 성경 공부를 해보니까 이 층에는 대답을 안 해요. 대답을. 일 층에는 대답을 너무 많이 해요. 이게 좀 그래도 이제껏 배운 게 있다고요. 뭐 질문을 하면 그 질문에 답을, 그걸 딱 답을 해야 되는데, 일 층에는 좀 뭐 배운 게 있으니까 밑에서부터 위에까지 다 얘기하는 거예요. 어느, 어느 건 맞겠지 해가지고 쫙 얘기하고, 그거 아니다 하면 또 그 다음 거 또 얘기하고, 그럼 이제 됐다. 대충 맞는 것 같다. <laughs> 그만하라 할 때가 계속. 이 층에는 뭐고 이러면 이렇게 하고. 가지지 말라, 가지지 말며, 가지지 말라고 하는 건 주인이 보내는데 가지지 말라. 왜 가지지 말라 하겠습니까? 왜? 채워주실 거니까. 그래. 주인이 가지고 계시니까, 주인이 주실 거니까 가질 필요가 없다. 우리가 가질 필요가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특별히 선교와 복음 가운데, 전도 가운데 특별히 하나님 역사가 많이 나타나는 이유는 여기 있는 거예요. 우리가 전도하고 선교할 때 하나님 역사가 많이 나타나는 이유는, 하나님 공급하신 하심이 넘치는 이유는 여기 하나님 약속하신 게 있기 때문에.
아멘.
여러분 다 알다시피 저는 아직까지 사례를 안 받습니다. 근데 하나님 저에게 계속 공급하세요. 계속 공급하세요. 오늘도 십일조를 이십만 원 했어요. 저보다 십일조 많이 하는 사람이 잘 없어요. 있습니다만 잘 없어요. 하나님 은혜, 은혜, 하나님 은혜로 제가 어, 그렇게 하는 거예요. 하나님 자꾸 채워주시네. 몰랐던 데서 전화가 와가지고 오늘 백만 원 들어갑니다. 전화고. 이 하나님 채우십니다. 특별히 선교 갈 때 그 제가 그때 까먹고 끝에 얘기를 안 했는데, 필리핀 선교를 가야 하는데, 필리핀 선교를 가면 저는 회비를 안 냅니다. 예. 원래 전 세계 어디를 가도 가이드는 회비를 안 냅니다. 제 말 틀렸습니까? 예, 전 세계 어디를 가도요, 가이드는 회비를 안 내요. 가이드가 여행 회비 내고 가는 거 봤습니까? 저는 가이드고 여러분을 인도하는데, 제가 가이드로 가야 되는데 같이 가는 여행객이 누구냐? 사모님 한 명간.
사모님 회비 내가지고 저는 회비를 안 내는데 이래가 어떻게 하나님 가겠습니까? 그래가 비행기를 알아보고 알아보고 제일 저렴한 비행기 둘이서 갔다 오는데 왕복 비행기 필리핀에 왕복으로 해가지고 오십만 원짜리 비행기를 끊었어요. 둘이서. 예, 다 떨어져가지고 창문 하나 없고 그런 거 아니고 <laughs> 뭐 밥도 잘 먹고 똑같습니다. 좋은 자리에 앉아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우리를 위로하시는지, 갈 때는 사모님이 창가에, 올 때는 제가 창가에 이렇게 자리를 딱 이렇게 배정해 주셨어요. 그래 갔다 왔어요. 은혜 가운데. 갔는데 그 가는 우리 비행기 값은 어떻게든 사모님이 구해서 이제 저하고 이제 둘이 비행기 값 표를 끊었는데 거기서 생활을 하는데 이번에는 사박 오일이 아니라 더 길잖아요. 어? 칠박 팔일 가 있었으니까 먹고 또 숙식하고 돈을 써야 되는데 하나님 어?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이렇게 걱정하고 있는데 기도하니까 여기서 후원이 들어오고 저기서 후원이 들어오고 우리 성도들이 후원해주고 그 마지막에 갈 때도 조금 모자라지 않겠습니까? 이렇게 하고 있는데 가기 전날 전화가 왔어요. 어, 목사님 마이크가 잘 안 됩니다. 좀 와보십시오. 그걸 갔어요. 가가지고 마이크를 이렇게 이렇게 하니까 스위치를 꺼놨더라고요. 스위치 이거 켜면 됩니다. 이거 끄지 마십시오. 테이프로 붙이라고. 붙이라고 이렇게 해주고 설명해주고 하니까 이제 계십시오 하고 인사하고 가는데 목사님 손을 딱 잡으면서 봉투를 하나 이렇게 주는 거예요. 봉투를. 제가 얘기를 통화하는 중에 저는 기억을 못하는데 얼뜻결에 제가 필리핀 간다는 얘기를 한 것 같아요. 그걸 주는데 십만 원을 넣어가지고 어, 이걸 왜, 어? 회장님 이걸 왜 주십니까? 그분 시각장애인인데 이걸 왜 주십니까? 필리핀 가시는데 어? 아무래도 마음이 그래서 목사님 보태 쓰시라고 십만 원. 그 바로 전날, 그 바로 전날, 이 일이 있기 바로 전날 또 전화가 어디서 왔어요. 울산에 어떤 사모님이 집에 불이 안 들어오는데 아무도 봐줄 사람이 없다고 좀 잠깐만 와주시면 안 되냐고. 그래서 지금 그 사모님 좀 힘드셔서 한 달에 한 번씩 제가 가보기로 해서 항상 돌아보기로 했는데 그날 갔어요. 어, 불이 안 들어 가보니까 방에 이제 형광등이 고장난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 하, 마침 그 부품이 있어요. 그걸 가지고 이게 고쳐줬어요. 사모님이 너무 감사하다면서 또 갑자기 봉투를 이렇게 하나 주면서 왜 이걸 주십니까? 자기가 어, 요즘 힘들어서 오후에 나가서 이렇게 아르바이트를 조금씩 했는데 이거 십일조인데 어, 내가 어, 십일조들이 딴 데 주기는 그렇고 목사님한테 이게 선교비로 후원하겠다면서 이걸 주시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제가 뭐 영업을 뛴 것도 아니고 이게 선교 간다고 여러분 다 저한테 돈을 보내주시고 한 것도 아니고 그 비행기 타고 제가 계산을 해보니까 칠십오만 원이 들어왔어요. 칠십오만 원. 후원으로 이집것 들어온 후원 중에 제일 많이 들어왔어요. 칠십오만 원이나 둘이 가는데 칠십오만 원 선교비 후원을 가지고 나가서 필리핀 쓰고 제가 후원 다 하고 스피커 사주고 고쳐주고 이렇게 하고 딱 들어와서 보니까 딱 맞게 쓴 거예요. 딱 맞게. 돈을 주신 만큼 그대로 다 쓰고 왔어요. 우리가 쓰고 이렇게 할 때 뭐, 어, 이만큼 계산해서 쓰고 그렇게 하지 않는데, 하나님 그럼, 그러면 뭐요? 우리가 쓸 수 있는 걸 하나님 이미 딱 아시고 준비해 주신 거예요. 이것뿐만 아니라 하여튼 전도와 선교 가운데 하나님 역사들이 많이 나타나요. 우리 권사님들이 같이 갔었어요. 교회를 우리가 처음에 모르는 교회를 짓고 갔을 때 타워 오브 페이스 교회에 조벤 목사 목사님, 조벤 목사 목사님 아들이 이게 그 병이 걸려가지고 이 고환에 그 병이 들어가지고 우리 권사님들이 평소 때는 별로 어? 눈빛이 그렇게 씩씩하지 않은데 갑자기 막 애를 붙잡고 기도를 하시는, 그때는 완전 믿음이 막 넘치시더라고. 이야, 우리 권사님들 멋있구나. 왜 그렇게 합니까? 그러니까 이 아이가 기도하면 나을 것 같다고 하면서 막 기도하잖아요. 기도, 그래, 기도하십시오. 그래서 제가 마지막에 이렇게 기도를 해줬어. 오니, 오는데 이제 다른 목사님들이, 같이 간 목사님들이 걱정을 하더라고요. 한국으로 좀 데려와서 수, 뭐 수술을 하면 간단한 수술인데 수술을 하면 좋지 않겠냐. 그걸 제가 일단 기도해 보겠습니다. 그렇게 하고 지나왔습니다. 그리고 그 뒤로도 몇 번 연락하고 했는데 그거 나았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거 우리가 한 거예요? 뭐 하나님 하신 거죠. 특별히 어떤 일 가운데? 예, 전도와 선교 가운데 하나님 일하신다. 그러니까 전대나 배낭이나 신발을 가지지 말며 할 때 이 전대와 배낭과 신발을 가지지 말라는 것은 하나님이 책임지시고 하나님께서 공급해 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은혜를 잘 모르겠고 하나님의 역사를 잘 경험한 것이 어, 잘 모르겠으면 선교하러 가십시오. 전도하러 가십시오. 하나님 반드시 도우시고 인도하시는 것을 보게 될 겁니다. 그래서 아무에게도 문안하지 말며, 지금 인사하고 문안하니까 아이고 우리 집에 뭐 누가 장가가는데 거기 와서 어, 좀 자식 좀 참석해라, 누가 돌아가셨는데 거기 와라, 그런데 신경 쓰지 말라는 거야. 지금 그거 할 시간이 아니다. 전도하고 선교할 때는 거기만 집중해라 이 말이죠. 뭐가 더 급하냐? 생명 살리고 전도하는 것, 이게 더 급하다. 오 절에 어느 집에 들어가든지 먼저 말하되 이 집이 평안할지어다 하라. 뭐하라? 평안할지어다. 이스라엘 사람들의 인사법은 평안인데요, 샬롬인데, 이 평안의 참된 원리는 예수 그리스도가 그 안에 계시는 거예요. 예, 우리가 어따, 어떻게 평안을 얻느냐? 옆에서 한번 보십시오. 그리스도가 우리 안에 함께 계실 때에 참 평화를 누릴 수 있습니다.
그럼 우리가 참 평화를 느끼는, 누리는, 누리는 방법은 뭐냐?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하는 겁니다. 다른 것으로 평화를 누리는 게 아니고요. 집에 돈, 돈이 많고 어, 금은보화가 쌓여 있으면 평안할 거냐? 천만의 말씀. 주님이 우리 안에 함께 계실 때, 그리스도가 우리와 함께 계실 때 우리가 참된 평안을 누릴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집안에 평안을 빈다, 평안할지어다 하는 것은 그냥 인사법이기도 하지만 그의 숨은 의미는 이 집안에 그리스도가 임하기를 원한다, 예수님을 영접하기를 원한다라는 것을 내포하고 있는 거예요. 육 절에 만일 평안을 받을 사람이 거기 있으면, 그러니까 평안을 여기도 예수님 넣으면 되죠. 예수님을 받을 사람이 거기 있으면, 예수님을 믿을 사람이 거기 있으면 너희가 너희의 평안이 너희가 준 그 예수님의 복음이 그에게 머물 것이고, 그렇지 않으면 너에게로 돌아올 것이다. 우리가 이 복음을 전하면요, 이 복음을 받는 자가 받으면 그 사람이 복 받는 거고요. 이 복음을 듣지 않으면요, 우리는 이 복음을 전했기 때문에 우리가 할 일을 다 했다. 그 복음이 오히려 누구에게 효력이 있냐? 우리에게 더 큰 효력, 덕이 된다는 거예요. 그 복 받는 비결이 뭐냐? 이 복음을 전하는 거예요. 복음을 전하는 거. 그 복 받는 비결이 뭐냐? 또 기도하는 거, 기도하는 거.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하십시오. 다른 영혼들을 위해서 기도하십시오. 그 사람이 그 기도를 받을 자격이 없으면 그 기도 또한 우리에게 돌아오는 거예요. 복음 전하는 것이 복받는 비결이다. 따라합시다. 복음 전하는 것이 복받는 비결입니다. 칠 절에 그 집에 유하며 주는 것을 먹고 마시라. 그 평안함을 받겠다고 한 사람에게, 이 평안함을 받겠다고 한 사람에게 들어가라는 거죠. 뭐 받기 싫다, 안 들으려는다 하는 사람도 들어갈 필요 없죠. 그 집에 유하며 주는 것을 먹고 마시라. 일꾼이 그 삯을 받는 것이 마땅하니라. 이 집에서 저 집으로 옮기지 말라. 팔 절 어느 동네에 들어가든지 너희를 영접하거든 너희 앞에 차려놓은 것을 먹고. 구 절 거기 있는 병자들을 고치고 또 말하기를 하나님 나라가 너에게 가까이 왔다 하라. 뭘 고치라? 병자를 고쳐라. 병자를 안수하고 기도하고요. 또 영적으로 상한 자에게 주의 말씀을 바로 가르치고 지식이 잘못되어 있는 자에게 바른 주의 말씀의 지식을 넣어주고 그런 일을 우리가 해야 된다는 거예요. 중요한 것은 뭡니까? 하나님 나라가 가까이 온 줄 알아. 하나님 나라가 가까이 왔다 하는 거예요.
자, 성경에서 우리가 반드시 알아야 될 것, 하나님 우리에게 알 필요가 없고 가르쳐 주지 않는 것은 알려고 하면 안 돼요. 마땅히 생각할 그 이상의 생각을 품지 말라 했습니다. 그럼 가까이 왔다 했지, 어? 삼십 분 뒤에 올지, 한 시간 뒤에 올지, 일 년 뒤에 올지, 십 년 뒤에 올지, 백 년 뒤에 올지 아무도 모릅니다. 이 가까이는 이천 년 전에 기록된 거예요. 이천 년 전에 하나님 나라가 가까이 왔느니라. 그래서 안 온다는 말이 아니고 이 가까이의 개념은 우리의 개념이 아닙니다. 근데 자꾸 이걸 자꾸 한정지으려 하는 사람들은 한정지를 천구백구십구 년도에 온다, 천구백팔십팔 년도에 온다. 천구백구십구 년도에 얼마나 나라가 시끄러웠는지요. 천구백구십구 년도에 다미선교회만 시끄러운 게 아니고요, 이 나라 전체가 다 시끄러워요. 심지어는 노스트라다무스까지 나타나가지고 태양부터 어? 수금지와 못 붙여내면 쫙 일렬로 선다. 그때가 되면 어떻게 될, 지구가 가운데 서서 어떻게 될지 모른다. 어, 쭈그라들어서 다 죽을지도 모른다. 막 그러면서 여러분 내일 만약에 주님이 오시고 세상이 멸망한다면 어떻게 할 것 같아요? 어떻게 해야 될 것 같아요? 제가 교회 개척하고 제일 처음 이거 가르쳤어요. 예? 내일 지금 지구가 멸망할 것 같으면 여러분 뭐 해야 되겠습니까? 예? 여러분 할 거 하세요. 여러분 할 거. 여러분에게 맡겨주신 일을 하라고요. 복음 전하는 일을 맡겼으면 복음 전하고, 자식들을 맡겼으면 자식들과 함께 마지막을 준비하고, 왜 지금 내가 죽어도 천국 가는데 지금 내일 지금 저기서부터 지금 불이 나가지고 지금 타가 오는데 용암이 다 녹아, 녹아 땅이 지금 다, 어, 녹아내리고 지구가 지금 말려서 축이 말려서 날아가는 게 보이면, 그럼 깨어서 지금 더 기도하고 주여 어서 오시옵소서 이렇게 하면 되지. 주님 몇 년 뒤에 오신다 하니까 막 아이고 언제 주님 오신다면 내가 어떻게 하면 되노? 웃자고 웃자기는 모르지. 내가 어쩐다고 주님 오시는 게 안 오고 어? 안 오실 게 오시고 그렇게 되냐요? 주님 오실 그때에 때가 되면 오는 거예요. 그때가 언제이든 우리하고 무슨 상관이 있어요? 우리는 지금 주님이 맡겨주신 일을 해야 되는 거죠. 일할 일꾼이 주인이 언제 오는가 계속 그 생각만 하고 있으면서 일을 안 하고 있으면 어떡해. 우리가 청지기인데요. 주님이 우리에게 맡기신 청지기인데 인생을 맡기신, 우리에게 생명을 맡기신 삼백육십오 일 평생 우리에게 맡겨주신 우리가 청지기인데 인생을 맡은 사람들이 바꿔도 뭘 맡았다고? 인생을 맡은 사람들이 그 사는데 자기 인생의 그 시간들을 어? 귀하게 여기고 최선을 다해서 살아가는 거기에 힘쓰고 있어야 되지. 내가 언제 죽을 건데? 어, 주님 언제 오시는데? 청지기라니까 청지기. 일꾼이 자기 일을 최선을 다해야지 퇴근 시간만 내 쳐다보고 있으면 그게 무슨 일꾼이에요.
그리고 모르는 걸 자꾸 찾는 거예요. 주님 언제 오시노? 며칠 날 오시노? 몇 년 뒤에 오시노? 너희 가까이 왔다. 정신을 차리고 깨어 있어라. 가까이 왔다. 정신을 차리고 깨어 있어라. 깨어 있으면 되죠. 그 언제는 아무도 모른다. 나도 모른다. 예수 그리스도도 모른다. 누가 하신다 했습니까? 아버지만 하신다. 아버지만. 십 절에 어느 동네를 들어가든지 너희를 영접하지 아니하거든 그 거리로 나와서 말하되, 십일 절 너희 동네에서 우리 발에 묻은 먼지도 너희에게 떨어버리노라. 먼지도 떨어버린다. 너와 우리와 아무 관계가 없다. 이 말이야. 관계가 없다. 뭐와 관계가 없는 거예요, 사실은? 왜? 복음과 관계가 없는 거예요, 복음과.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으니까 복음과 관계가 없다는 거죠. 그러나 하나님 나라가 가까이 온 줄을 알라. 십이 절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저날에 소돔이 그 동네보다 견디기 쉬우리라. 소돔과 고모라가 멸망한 것은 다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복음을 받지 않는 곳은 소돔보다 더 심하다는 거예요. 십삼 절에 화 있을진저 고라신아, 화 있을진저 벳새다여, 너희에게 행한 모든 권능을 두로와 시돈에서 행하였다면 너희가 벌써 베옷을 입고 재에 앉아 회개하였으리라. 그 이스라엘 백성 얘기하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 너희에게 행한 권능을 오히려 이방에서 행했다면 이방은 벌써부터 베옷을 입고 회개하고 예수님 영접할 것이라는 거죠. 그럼 너희는 어찌하여 받아들이지 않느냐 하는 거예요. 우리는 다 됐다, 충분하다, 괜찮다라고 하고 있지 말고 항상 깨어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십사 절에 심판 때에 두로와 시돈이 너희보다 견디기 쉬우리라. 십오 절 가버나움아, 가버나움아, 네가 하늘에까지 높아지겠느냐? 음부까지 낮아지리라. 그 스스로 높은 채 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 음부까지 낮아질 수 있다는 거예요. 조심해야 된다는 거예요. 십육 절에 너희 말을 듣는 자는 곧 내 말을 듣는 것이요. 너희, 너희는 누굽니까? 너희는 누구예요? 네, 정신 차리십시오. 질문합니다. 너희는 누굽니까? 칠십 인이요, 칠십 인. 그래, 칠십 인도 제자들이겠죠. 우리도 제자니까. 예. 우리도 제자는 제자니까 칠십 인들. 예. 그럼 지금 너희들은 누굽니까? 우리죠. 이 복음을 들고 있는 우리죠. 우리가 복음을 들고 있는 자면 여기 너희에 속하고, 우리가 복음을 들고 있지 않으면 너희에 속하지 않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복음을 들고 너희에 속한 자가 되어서 우리가 말을 전하는 자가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이 복음을 너희 말을 듣는 자는 곧 내 말, 내는 누굽니까? 예수님입니다. 예수님 말을 듣는 것이요, 너희를 저버리는 자는 곧 나를 저버리는 것이요. 그러니까 이 복음을 안 듣는다, 예수님을 안 듣는다는 거죠. 나를 저버리는 자는 나 보내신 이를 저버리는 것이다. 그러면 예수님은 누가 보내셨다? 하나님 보내셨다는 거예요. 하나님 보내셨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는 것은 곧 예수님의 말씀을 듣지 않는 것이고, 예수님 말씀을 듣지 않는 것은 우리의 말을 듣지 않는 거니까, 우리가 복음을 전하면 이 복음을 듣는 역사가 나타나야 되고 이 복음을 들어야 된다는 거죠. 그 이 복음이 어디서 왔냐? 예수님께로부터 왔다. 이 복음 어디서부터 왔냐? 하나님께로부터 왔다는 거죠. 그래서 이 복음을 듣는 것, 이 복음을 믿는 것이 구원을 얻는 유일한 길이다. 옆에서 한번 보시죠. 복음을 듣고 믿는 것이 구원의 유일한 길입니다. 이 복음, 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을 얻고 특별히 나아가서 더더욱 많은 사람들에게 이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